세상에 태어나 적을 무찌르고 불씨를 쌓으니 신라 뜻한 대로 좋은 때를 만났구나. 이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 훗날의 당신에게 대한독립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마치 바로 그때다. 나는 이 땅 새로운 역사를 쓰지. 때가 영웅을 만드는가, 영웅이 때를 만드는가. 나의 자매 형제들아, 이 공업을 잊지 말라. 만세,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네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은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피고 안중근은 사형에 처한다.
어머니, 천국에서 뵙겠습니다.
안중근, 안중근, 안중근.
누구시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당신이 49일간의 재판을 받을 동안 변호사 겸 보디가드가 되어드릴 차자들입니다. 귀인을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일단 가면서 얘기하시죠.
어딜 간다는 것이오?
저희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환생시켜드릴 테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난 환생은 필요 없소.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당신은 귀인입니다.
당신은 대지주이자 진해 현감인 안인수의 손자로 태어나 유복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맞죠?
맞소.
부유하게 자란 사람이 독립운동을 하다 죽는 것이 어찌 당연한 일이겠습니까? 당신은 정녕 정의로운 망자입니다.
또한 당신은 을사늑약 이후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삼흥학교를 인수하여서 교육활동을 시작하셨죠. 뿐만 아니라 돈의학교를 설립하셔서 직접 교육자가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당신은 과연 귀인입니다.
아니, 그것뿐이겠습니까?
그것뿐입니까?
국제보상운동에 참여한 당신, 활동한 것들 인정받았죠.
또 있어요. 뭐냐면요. 의병활동하며 많은 일본군을 전멸시키며 대한독립운동했죠.
이러니
이러니 죄인 아냐.
귀인이야.
수천 년 만에 만나는 귀인.
환생은 열린 문, 환생은 열린 문, 환생은 열린 문, 우리 함께 환생은 열린 문.
함께. 아, 근데 살인지옥에서는 그 의병활동이 조금 그게 되겠다.
살인 지역에서는 이토 히로부미 저격 사건이 좀 더 불이익이 될 것 같은데?
지했네.
도착했다. 내리세요 이제.
어디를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살인지옥 대장님도 당신의 공업을 높이 갈 것입니다.
어서 재판을 시작하여라.
피고 안중근의 살인지옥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피고 안중근은 1909년 10월 26일 이토 히로부미를 포함한 일본의 고위급 간부들을 저격하여 이토 히로부미는 그 자리에서 과다출혈로 사망하였습니다. 이는 명백한 살인으로 테러와 다름없는 행위입니다. 처벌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저승법으로 엄히 다스려 주십시오.
존경하는 염라대왕님, 이것은 테러로 볼 수 없는 명백한 애국활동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걸 테러로 볼 수 없다는 거야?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하지 않았다. 뭐 이런 거지. 안중근 죄인. 안중근 죄인.
조용!
증인 소환 요청하겠습니다. 증인 이토 히로부미를 데려오거라.
증인이 사망하게 된 이유를 말해보시오.
저는 러시아 재무상과의 회담을 위해 막 발을 내디뎠을 뿐인데 그 자리에서 총 3발을 맞아 기차 안에서 가다출로 사망하였습니다. 저를 보좌하던 간부들도 마찬가지로 총에 맞아 사망하였죠. 이를 어떻게 살인죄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제발 저승법으로 엄히 다스려 저의 억울함을 호소해주세요.
그렇다면 피고에게 묻겠다. 피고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이유가 무엇인가?
필요 없어 더 이상 그 누구도 믿지 않아. 더 이상 긴 상담도 필요 없어. 난 진정한 인생 살리 부끄러운 너의 인생 고향 향기 내 마음 적시고 날 향해 소리쳐. 난 묻고 싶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무고한 조선인들 학살할 수 있나? 세상에게 물어봐. 스스로 이해 못한 건 어떻게 나 한 변명으로 그 죄를 벗겠나? 인과 용 인과 더 이상 날 구속하지 자유롭게 살 수만 있다면 바랄 게 없어. 나를 향한 너의 판단 이제부터 바꿔볼게. 내 시선 내 몸을 스치면 오늘 떨고 말지. 너에게 외쳐. 어떻게 조국을 잃고 어떻게 그저 포기해 어떻게 양심에 반한 채 명성황후시에 그리고 하나 군대를 해산시킨 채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그 자유 찾겠나. 조선인들의 권리 짓누르는 이토, 질문에는 변명만 아무도 의심하지 않구나. 고종황제 폐위 평화 깨진 순간 날 따라오는 그림자 언젠간 넌 잡히고 말 거야. 어떻게 그저 포기해, 어떻게 무고한 조선인들 학살할 수 있나.
내 운명을 버린 채 살 수 있을까?
세상에게 물어봐. 스스로 이해 못한 건 어떻게 그림자 걷어내고 그 자유 찾겠나.
자유를 찾겠나?
어떻게 조국을 잃고 어떻게 그저 포기해, 어떻게 무고한 조선인들 학살할 수 있나.
내 자유
세상에게 물어봐.
난 알 수
스스로 이해 못한 건 어떻게 그림자 걷어내고 그 자유 찾겠나.
내 운명 피하고 싶어.
판관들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무슨 일이 있어도 살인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당연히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피고 안중근은 공개적으로 국제적으로 심판받아야 할 일임에도 분명하고 일본 재판에서 그 죗값을 다 치렀습니다.
모진 고문과 학대를 당하면서 살인에 대한 죗값은 다 치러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살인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만든 저 이토 히로부미를 처벌해주세요, 대왕님.
판결을 내리겠다. 피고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하였으나 이토 히로부미는 안중근의 조국을 능멸하고 멸시한 죄가 크다. 또한 안중근의 저격으로 인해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용기를 얻어 대한제국에서 많은 독립운동을 일으켰다. 그리고 안중근은 이미 형무소에서 가혹한 처벌을 받았기에 이를 고려한 바 안중근의 살인은 합당하다고 여겨진다. 따라서 피고 안중근에게 무죄를 선고하며 그 공업을 높이사 안중근을 환생의 문으로 인도하여라. 또한 이토 히로부미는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는 불구덩이에 쳐넣도록 하여라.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 대한 거대한 대지 대체 난 어디에 있나. 오늘도 여전하게 외로움의 향기가 몸에 배이나. 사나이 슬픔 오직 원하는 것은 바로 내 고향. 그 녀석의 마지막을 보지 않으면 난 집으로 절대 못 내려가. 건공감 네 차이 적거나 떠날 위로 한 돌리 어제 오늘 나 그날을 위한 기도 이 땅 해방 향한 하빈 앞에 내 방아쇠 이건 나의 민족과 조국을 위한 충성이야. 우리 가발랑 가득한 순간 밝은 내일을 향해 오늘도 만세를 위해 춤을 춰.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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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를 위해 춤을 춰. 만세.